혹시 뭐 특별히 좀 확인하고 싶으신 거라든지 궁금하신 게 있으실까요? 그러면?
생활하는데 어떤 방법이 좀 더 저한테 도움이 되고, 그리고 최대한 법의 테두리 안에서 뭐 어떤 식으로 하는 게 좋을지에 대한 좀 전문가의 종합적인 의견이나 플랜을 좀 듣고 싶은 그런 게 있었죠.
네. 음, 네. 네, 네.
그래서 여러 이렇게 찾다가 보다가 뭐 사실 되게 많이 나오잖아요.
음, 네, 네. 그렇죠.
많이 나오는데 솔직히 말씀드리면 유 변호사님이 좀 이렇게 왠지 좀 잘 들어주실 것 같고 다른 컨텐츠들 비교해서도 그렇고, 그래서 한번 용기 내서 이제 문의를 드렸던 거고, 근데 전화 상담으로는 조금 뭐랄까 한계가 있다 보니 그래서 제가 혹시 방문을 해서 직접 이렇게 좀 더 궁금한 거나 좀 더 깊이 조금 더 뵐 수 있는 얘기를 좀 말씀 나눌 수 있을까 말씀드렸더니 이렇게 이렇게 가능할 것 같다.
네. 아, 네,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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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네, 네. 네. 네, 네.
그래서 제가 신청을 하게 됐습니다.
아, 네. 잘 오셨습니다.
뭐 방문 상담은 뭐 얼마든지 환영하고요.
네, 네.
안 해주시는 분도 많던데.
네, 많죠. 뭐, 사실,
<laughs> 설령 뭐 거기서 이혼을 하게 되면 지금 이혼율도 많이 나오고 계속 나오고 하는데 이혼을 하게 되면 뭐가 달라지는 건지, 저는 이제 앞으로 뭐 최대한 그런 방향으로 해서 어떻게 하면 좋을지 뭐 그런 게 저는 사실 제일 저거죠.
음,
그 기본적으로 담보대출이라는 거는 돈을 빌려간 사람이 돈을 못 갚으면
그죠.
간다는 예, 가져간다는 얘기니까
담보를, 네, 실행해가지고,
그걸 돈으로 바꿔서 가져가겠다.
라는 의미가 있는 거잖아요.
그러니까 그 담보가 뭐 회생이든 파산이든 진행한다고 해서 그 담보가 사라지진 않아요. 개인회생에서는. 그러면은 결국에는 주채무자가 돈을 못 갚았을 경우에는 담보를 경매로 넘겨서, 그게 이제 별제권자라고 해서 경매로 넘겨가지고 거기서 이제 돈으로 바꿔서 그걸 가져가게끔 되어 있고, 만약에 이제 그 담보물이 경매에서 대값에 팔리면은 상관없는데 뭐 한 두세 차례 유찰돼가지고 뭐 반값에 낙찰됐다 이러면은 담보권자도 거기서 이제 전액 확보가 안 될 수 있잖아요. 그런 경우에만 개인회생 절차의 일반 채권처럼 이제 취급돼서 확보가 안 된 금액만큼만 이제 개인회생 변제율에 따라서 변제되게끔 그렇게 진행은 돼요. 두 번째로 말씀하신 뭐 두 분 사이에 이혼하시거나 이런 거는 지금 진행에 있어서 어떠한 영향이나 달라지는 건 없어요, 사실.
설령 하더라도 그에 따른 뭐 어떤 조치는 똑같이 이루어진다는 얘기죠.
그렇죠.
그러니까 뭐 이혼하신다고 해서 이 잡혀있는 담보가 없어지거나 이런 건 아니니까.
만약에 회생을 진행하게 되면 기간 동안에는 카드나 이런 거 그런 건 다 안 되잖아요.
네, 네.
금융거래 다 안 되고.
금융거래.
금융거래는
그러니까 대출이 안 되는 거죠. 대출이 안 되고, 네, 네, 네.
대출하고 신용거래 안 되고.
그러니까 뭐 금융거래 뭐 통장에 돈 넣고 빼고 이런 건 다 상관이 없어요.
뭐 그런 얘기를 제가 얼핏 들었는데, 예를 들면 이제 제가 그 기간이 풀렸을 때 나중에 뭐 제가 예를 들면 우리은행 우리카드를 쓰고 있었는데 뭐 그게 끝나면 그게 다 끝났을 다음에 그래도 그런 쉽게 해서 전적이 있으면 뭐 사용이나 뭐 제한, 그러니까 이런 게 되게 좀 제한이 있다.
네. 네. 네.
네.
그 얼핏 그런 얘기도 들은 것 같은데 그건 사실인가요?
그러니까 아예 거래가 없었던 은행보다는 조금 더 오래 걸릴 거예요. 채권자로 들어갔으니까. 그러니까 이런 거예요. 예를 들어서 현대카드하고는 거래가 없잖아요. 그죠? 그럼 현대카드는 채권자로 안 들어간단 말이에요. 그러면 예를 들어서 지금 회생을 진행을 해서 회생한 직후에 이번 달에 회생 접수했는데 접수해서 뭐 개시결정 받았는데 뭐 개시결정 받자마자 현대카드에 나 카드 발급 좀 합시다라고 하면은 신용정보원이라는 데 연체정보, 개인회생 개시결정 난 정보 이런 정보들이 다 등록이 되어 있기 때문에 현대카드에서 조회를 하겠죠. 신용정보원에. 그러면 이 사람 지금 개인회생 중이나 발급이 안 될 거예요. 근데 개인회생이 끝나서 면책을 받았어요. 면책 결정을 받으면 신용정보원에 개인회생 진행했던 정보도 지워져요.
아, 그건 끝나자마자 3년이면 다 지나면 그러지.
네. 끝나면, 네. 그러면은
현대카드는 신용정보원에서 조회를 했는데
없어.
이 사람 아무것도
없어요. 그러면은 발급이 수월할 거예요. 근데 삼성카드는 신용정보원에 조회했을 때는 없지만
자사가 아니니까 자사에 다 나와.
네.
자체 기록으로는 갖고 있을 거잖아요. 그러니까 더 오래 걸린다라는 말씀 드리는 거예요.